제주공항 도착.
운전면허증 앞면을 아래로 향하여 스캐너에 올려주세요.
제주여행 시작.
그니까. 날씨가 근데 너무 좋다.
여기는 여자친구가 그렇게 가고 싶어 했던 길길 스토어.
왜 어디가?
바로 저거 보러 왔대요. 저거 미피?
농부미피.
나 농부야?
얘가 해녀. 딱 맞네.
아주 수많은 미피들이 걸려 있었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너무 컸어요, 키링들이. 이제 점심 먹으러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가?
바로 제주 돔베고기집 들어가 볼까요?
음. 그렇지요.
늦은 오후 시간에 가서 사람은 별로 없었어요.
육만 원, 이 오만 원. 세 개,
가격이 조금 나가지만 그래도 먹으러 왔으니까.
음, 추가미. 고사리?
약간 그래 보이지? 아니면
이거는 그냥 서비스로 나오는 건데 몸국 그런 거였어요. 굴도 여러 가지
물도 있네.
뭐야 이거? 된장?
편육 같은 거 같은데?
저거는 맛이 없었어요. 막 뭐 맛이 특별하다는 건 아니고 그냥, 그냥 모두가 다 아는 맛? 맛있었어요.
물도 하나
아, 아, 어. 아, 초점이 안 잡혀.
음.
그냥 먹어. 맛있으니까.
비빔국수도 같이 시켜서 같이 먹으려고 시켰습니다.
음, 부드러워.
맛있겠다. 어, 맛있게 먹네. 미역, 미역이었나? 어, 미역 같은 거에도 싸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난장판.
네, 클리어.
결국 이렇게 다 먹었답니다.
무로이.
무로이라는 카페를 찾아서 와봤습니다.
완전 못 봤어. 약간 그 북한산 거기 카페랑
외부 건물이 엄청 신기하게 돼 있더라고요.
티라미수 맛있겠는데?
아, 먹을까?
좋지?
근데 신기하다.
자리로 가는데 엄청 내부가 진짜 신기했어요.
엄청 커. 박물관 같아.
그러게.
응.
뭔가 약간 신비로운 느낌.
어디를 앉을까?
어, 저 안에?
저기도 자리가 있나 보네.
저희는 좀 신기해 보이는 항아리에 담긴 티라미수? 그거를 시켜봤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항아리에 담겨있는데 엄청 귀엽더라고요.
신기하게 생겼네.
응.
맛은 뭐 so so 엄청 맛있진 않았어요.
옆에도 한번 보여주세요, 옆면. 음,
잘 쉬다 갑니다.
달이 완전 밝아요.
일정을 마치고 예약해놓은 숙소로 왔습니다.
음. 들어갑시다.
서귀포 올 때마다 오는 숙소인데 가격도 괜찮고 내부도 깔끔하고 가성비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쪼로쪼로 쪼. 쪼로쪼로쪼로.
서귀포 오면 추천드립니다.
렌즈가
짱짱짜장. 두 명이서 아주 쓰기 좋은 시내 view.
예쁘다.
여기는 저희가 밤에 갈 술집을 가기 전에 한번 찾아봤는데 좀 신기해 보이는 망우약방이라는 곳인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짜자자자.
오, 약밥 냄새나.
진짜 들어가자마자 약방 들어가면 나는 냄새 똑같이 났어요.
음식은 안 시켜도 된대.
제가 있지만 도장은 그 사람들이 찍혀 있는 거잖아요.
아, 진짜?
왜? 도장 따로 있지 않나? 그러니까 혹시나 제가 연장을 탔는데 어쨌든
음,
와.
제가 잘못 탔지만 담당자는 거기 센터분이기 때문에 센터에 책임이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협의가 그냥 대충 되는 아, 그거는 다 자기 연속님만 연속님만 있어요.
근데 오크? 무슨 오크였지?
음, 오크젠?
오크젠?
응, 오크젠 이십오 도.
이게 해창 막걸.
여기는 가면은 어, 자기가 원하는 술 한 번씩 시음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딱 봐도 걸쭉해 보인다.
누구누구님 이렇게 하면
그래서 평소에 먹고 싶었던 거나 도전해보고 싶은 거 있으면 한 번씩 마셔보는 거 좋을 것 같아요.
황금보리.
연락은 안 왔거든?
항상 써야지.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어디 갔어?
딱
음.
저희는 고추장, 뭐지 저거?
네, 찌슬도 안 나오고 일단 금리 우리은행 정책자금 되면은 글로 가버리니까.
아무튼 고등어 떡볶이 시켜서 먹었습니다.
완전 내 스타일인데?
근데 거기는 뭐 생일 축하나 이런 아까 그 기금에서 아니 그게 따로 뭔가 있어요.
고등어 떡볶이 안에 여러 가지 해물들로 토핑들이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우리은행 자체가 그 어떤 한도가 소진되면은 이제 저희 쪽으로 들어오고 아직 소진은 아닌 것 같아요.
맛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저 황금보리 술도 어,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저희가 따로 구매해서 먹었습니다.
음, 고추장. 음식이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네.
여기도 다 클리어!
아니 이제는 그냥 다 말하고 이름 말을 해? 뭐 나이도 먹을 대로 먹었고 돈도 벌고 하는데.
클리어. 다음은 올레시장 내부에 있는
대왕 양배추야.
적심이라는 꼬치집에 술을 마시러 왔습니다. 저희는 한라산 위스키를 주문했어요.
이제 해볼까요?
한라산 위스키? 어, 네.
어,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구만요.
음, 여기 제대로네.
소스를 한번 이번엔.
저거는 함박을 꼬치로 만든 함박 스테이크. 이것은 표고버섯 꼬치인데 맛이 어마무시해요. 이거는 진짜 먹어봐야 해요. 엄청 부드러워요, 진짜로.
가볍게 함께
맛있게 먹고 온 거였는데 또 들어가네.
이렇게 첫째 날 끝입니다. 둘째 날 일어나서 저희는 산책을 가기로 했어가지고 고살리 숲길을 가고 있습니다.
음,
저 끝까지 가면 음, 왕복 두 시간이라 했나?
꽤 걸렸던 것 같은데.
음.
그래도 좀 알려진 곳이라서 사람이 있을 줄 알았는데 단 한 명도 없었어요. 단 한 명도.
나무에 뭐가 막 걸려있어.
음,
그래도 이뻤어요. 하지만 무서워서 <laughs> 끝까지는 못 가고 중간쯤 가서 다시 돌아서
여기는 돌이 좀 없어서.
혼자 걸어가봐.
갔습니다. 아, 우리밖에 없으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 산책을 끝내고 인근에 있는 은인의 해장국을 왔습니다.
만천 원인데?
에? 금세 또 올랐어?
원래 만 원으로 봤었는데 여자친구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은인의 해장국. 음, 먹어볼까나. 산책을 하고 와서 그런지 더 맛있더라고요.
생계란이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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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급하다 보니.
손 씻고 와, 오빠. 씻고 와.
아, 근데 여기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었어.
내 차가 다 빠졌어.
까지 말아줘서 야무지게 먹어야지. 어, 맛있게 먹네. 여기도 클리어.
들면 맛있.
어, 지금.
하루방 바뀌었다.
에. 물병이 도라르방. 진짜 귀엽게 생겼다, 그치?
귀엽지?
<laughs>
여기는 에브리바디 빈티지라는 편집숍인데
열려있나요? 다 닫혀 있는 것 같은데?
들어가 보려고 했으나 닫혀 있었어요.
<laughs> 어, 휴무인가요?
여자친구가 신기하다고 했던 신호등.
저렇게 네모 쳐진다? 숫자가 아니라? 신기해.
저희는 런닝맨을 체험하러 왔습니다.
귀여워.
아, 이게, 이게 진짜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 저 구슬을 맨 위에 넣어야 되는데. 아니다, 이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 아, 달리기. 이거 한 뒤로 체력을 다 써버렸어.
빠르다, 빨라!
힘들어. 오, 빠른데, 빠른데.
점점 너무 힘들었어, 진짜. 아,
오빠가 안 보여. 다섯 개만 더.
근데 안에 게임이 진짜 엄청 많아요. 진짜 제주도 와서 많이 먹잖아요. 소화시키고 싶으면 여기 와서 게임 한번 하고 가면 다시 먹을 수 있는 소화 능력이 생깁니다.
아직 이제 십 초 남았어, 십 초.
진짜 강추.
아야. 조심해.
오. 오, 뭐야, 뭐야. 오, 미쳤는데?
때까지.
재밌게 놀다 갑니다.
귀염둥이 득템.
어, 산방산 절경
카메라
당연하지.
다시 봐도 멋있는 것 같아요.
참이야.
저희는 이제 순천미향이라는 곳에서 갈치조림을 먹으러 왔습니다.
불당 보인다.
뭐야?
그래도 국물이 좀 많네. 처음엔 좀 국물이 많아 보여서 걱정을 했었는데 맛은 뭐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맛이 없진 않았지만 뭔가 다시는 갈 것 같지는 않은 그런 식당이었어요. 그래도 맛있게 먹었어요. 아유, 다 먹었네.
음,
어, 다시 봐도 멋있어 여기는. 그리고 저희는 주상절리대를 구경을 하러 왔습니다. 한 번도 못 가봤어가지고.
만 나이예요? 공일 년생이요. 아, 네네. 어른 하나, 청소년 하나 드셨어요. 나 청소년이야.
음,
트렌 생각밖에 안 나.
음.
어떡하지, 그러면?
저는 여기가 처음에 주상절리대인 줄 알았는데 반대편 보니까 이렇게 큰 절리대가 여기 있더라고요. 멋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엔 이정이댁이라는 카페를 왔습니다.
이거 보자. 응? 이게 봐봐.
끼.
음, 얼굴은 안 보여줘.
만지지 말래.
여기는 고양이가 한 마리 있었어요.
음, 에? 눌렀어.
너무, 너무 가까이 갔다.
근데 눈길을 한 번을 안 주더라고요.
발사트 하는 건가?
여기는 카페 내부 와인도 판매하시고 조그맣게 액세서리도 판매하고 계시더라고요.
영수증 발급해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아주 귀여운 디저트들도 판매하고 있었고,
어디?
옆에 담벼락 보니까 강아지가 한 마리 있더라고요.
이거는 여자애긴가?
들어오라는데?
예쁘니? 이리 와봐.
몰라.
저희는 케이크 하나랑 유기농 아이스크림,
그런가?
성함 같은데.
그리고
아이스크림, 퓨레.
어, 요건 퓨레고 망고 퓨레,
네, 커피가 있고.
오미자티까지 같이 시켰습니다. 오, 요거 아이스크림 맛있었어요.
누가 당첨될 것인지.
저희는 요거 귤모찌를 사러 왔는데, 아, 요거는 사고 바로 먹어야 돼요. 저희가 바로 안 먹고 한 며칠 뒤에 먹었는데 맛이 없습니다. 사면 바로 드세요.
템.
음,
먹고정 도착.
저희는 저녁을 먹으러 먹고정이라는 고깃집에 왔습니다.
짱, 짱. 어허.
처음에 밖에 사람이 있길래
웨이팅.
설마 웨이팅.
웨이팅인 줄 알았더니 아니었습니다. 저희는 육만 원짜리 흑돼지 불고기를 주문했습니다. 뭐 기본 반찬들은 이렇게 정갈하게 나오고요.
저거 웬만하면 다 팔아.
근데 흑돼지 맛집들을 많이 가보긴 하는데 웬만하면 맛이 비슷해요. 그냥 고기니까 맛있는 거지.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맛있겠다.
L자세 한번.
반만. 계란찜도 시켰는데 간은 약간 밍밍했어요.
계란찜 완전 촉촉해 보인다, 그지?
아, 난 저 한라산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김치찌개도 시켰는데 음, 그냥 그랬어요. 어, 아주 맛있진 않았어요.
한 입에 넣을 수 있어? 음, 이렇게 빵크 된 거야? 조그만 얼굴에 입.
아, 계란찜에 밥 비벼 먹으면 맛없기 힘들긴 해. 어, 먹을 줄 안다. 잘 먹네 아주.
네, 피니피니 이거 너무 잘생겼는데? 항정살.
아, 항정살도 맛있었어.
근데 그 완전 현실적이야, 내용이 되게.
한라산 세 병 다 클리어하고 여기도 초토화 되게 잘 먹었습니다.
세 명. 초토화.
그리고 이 차로 올레시장 안에 있는 야시장에 가서 육전을 시켰습니다.
많이 주세요. 아, 많이 주시네. 그지?
많이 달라고 하니까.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조금 늦게 가서 그런지 사람은 많이 없었어요. 어, 맛은 뭐 괜찮더라고요.
응,
근데 좀 먹다 보니 느끼해서 바로 옆 편의점에서 <laughs> 김치를 하나 사와서 같이 먹었어요.
그거를,
오빠 내 젓가락 받침도 찍어줘.
알았어.
이렇게 서귀포에서 일정을 마치고 이제 서쪽으로 넘어갑니다. 그럼 안녕.
출발.